탄핵 지금 결정 언제 보십니까? 이번 주 금요일 나올 수 있다는 것도 있고 일반적으로는 다음 주 화, 뭐 목, 금 뭐 이 정도 예상을 했는데 금요일 날 가능할 수도 있다.
저는 빠르면 하여튼 이번 주 금요일, 금요일 가능성이 네, 저는 더 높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혹시 이 방송을 생방송으로 진행 중인데 어, 속보로 <laughs> 헌재에서 만약에 이제 날짜를 공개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laughs> 네, 예, 예.
언제 최종 그 이제 인용 여부를 결정할 것인지 나오면 속보로 전해드리기로 하고 이번 주까지 일찍 땡겨서 할 수도 있다고 전망을 하시네요.
네, 네. 그렇죠. 금요일에 선고할 거면 오늘 내일 중에 발표할 수 있는데, 저는 사실은 헌재가 뭐 평의를 하고 평결을 하고 결정문을 쓰는 결, 절차가 있다고 하지만 그건 거의 다 다 써 있을 거고, 그리고 그게 길어지려면은 재판관들의 이견이 분출을 해서 그걸 조정하고 또 그 이견을 담아내는 결정문을 쓰고 뭐 이런 일들이 필요한데 그것도 별로 없을 것 같아서 지금 박근혜 시, 때의 경우하고 비교를 하면 그때보다 쟁점이 더 많은 것도 아니고 사안이 복잡한 것도 아니고 여론의 지지를 뭐 받지 못할 우려도 없고, 그러니까 이번 주 금요일 날 하지 않을까.
예. 네. 네.
그 금요일을 넘겼을 때 그 오는 그 주말의 혼란 이런 것들도 좀 헌재가 염두에 둬야 되지 않을까.
예. 혹시 내부적으로 이제 평의를 매일 했다고 하니까 그건 뭐 보도로 일단 나오는 것 같고요.
예, 예, 예.
그러면 평의를 매일 했다는 것은 팔 대 영으로 가느냐 마느냐 이런 데 대해서도 만장일치로 합의를 시도하고 있다고 우리가 전망할 수도 있습니까?
네, 그런 거죠. 예, 예.
예.
매일매일 한다는 거는 지금 국회가 제시한 소추 사유가 다섯 가지잖아요.
네.
그거를 하루에 하나씩 평의를 통해서 의견을 모았다고 하더라도 오 일이면 되는 거예요.
예.
근데 지금 오 일 훨씬 넘었잖아요. 그리고 그 반대 의견보다는 아마 보충 의견을 제시하는 재판관들이 있어서 좀 길어질 수 있을 거라면 몰라도, 뭐 다른 무슨 저기 그 이견이 있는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이 점이 지금 확실하지 않으니까 뭐 더 하자고 한다거나 아니면 이런 부분들을 도저히 수긍할 수 없다, 나는 소수 의견에 서겠다라고 한다거나 이럴 가능성은 별로 없어 보입니다.
네. 만장일치로 보십니까? 아니면 칠 대 일, 뭐 육 대 이까지도 갈 가능성은 없다.
만장일치로 보죠. 예. 없다. 전혀 없다. 예.
전혀 없다라고 보시는 거고.
예, 예.
그러면 결국 이제 만장일치의 보충 의견을 뭘로 내느냐 정도가 쟁점상으로 남아 있다라고 이렇게 이제 분석.
예, 예. 한두 명의 재판관이 속마음으로 그래도 내가 윤한테 좀 보답을 해야 되는, 보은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분들이 뭔가 쓸만한 사실관계나 증거나 표, 저기 맥락이 있었어야죠.
예. 네.
그 윤석열은 윤석열대로, 대리인단은 대리인단대로, 또 바깥에서 집회를 한, 하는 그 극우 세력과 국힘은 국힘대로 완전히 다 이 망하는 길로의 팀플레이를 그렇게 할 수가 없을 정도로 그 재판부를 자극하는 행동만 일삼아왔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뭐 헌법재판관들을 뭐라고 다 수거해야 된다는 김용현 편지를 공개해서 읽고, 예.
네. 어제 서천호는 그래 깨부수자, 처부수자라고까지 하는데, 예.
네, 헌재를 때려 부셔야 되겠다고 하는데 아무리 수구적인 생각을 가진 헌법재판관이 그 뜻을 좀 실현하고 싶다고 하더라도 자기를 죽이겠다는데 어떻게 그걸 받아들이겠습니까?
법조인이시니까 그래도 너무나 극단적 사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 탄핵 반대야 이렇게 나올 가능성조차도 없다.
예. 아, 그렇지는 그렇게는 안 합니다.
그렇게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절대로 그렇게 할 수가 없고, 또 애, 말씀하신 것처럼 아주 극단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도 기본적으로 그 속성은 굉장히 이기적이고 기회주의적이기 때문에 여기서 탄핵에 반대해가 파면에 반대해가지고 그 이름이 역사 속에 길이 길이 박제되는 거, 그거 두려워서라도 못합니다.
예. 네. 법률가로서는 더욱더 선택하기 어렵다는 거죠.
예,
바깥에서 그러면은 저 용산에서 계속 이렇게 뿌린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예.
사 대 사다.
예, 사 대 사도 오 대 사입니다.
걱정하지 마라.
예, 예, 예.
복귀한다. 그리고 야, 저도 거기 몸담았던 언론이어서 매일신문 그 지금 그 칼럼에서 아, 예, 그래가지고 이재명 민주당 대표까지 이게 지금 언론이냐라고 할 정도로 복귀가 곧 국익이다.
아, 전에 무슨 칼럼 쓴 사람, 예, 예. 예.
이제 이런 방식으로 선전을 하고 있는 그 현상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아니, 용산이 그렇게 한다는 소문을 제가 국힘 쪽에서 최후의 발악이다.
그러니까 뭐 최후의 발악 아니겠습니까? 예, 촛불이 뭐 꺼지기 전에 한번 그래도 <laughs> 뭐 내부적으로는 또 케이크도 준비하고 하겠죠. 박근혜 때도 그랬으니까.
이야, 그 계획을 얼굴로 확 처발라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러면은 이제 이번 주 금요일이라고 우리가 이제 예상을 해보고, 뭐 늦어도 다음 주 초에 이제 탄핵이 인용된다라는 전제로 보면 이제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한 지지율은 지금 갑자기 이제 갑자기가 아니고 어쨌든 이제 오십 퍼센트의 박스권을 뚫었다, 뚫었다라고 하는 것이 더 상승합니까?
예. 예. 음. 예.
아니면 이제 이쪽도 오히려 이제 대선 체제를 확 만들어서 양쪽 다 이제 경합을 하니까 조금 이제 상승세가 좀 꺾이지 않겠느냐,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당분간은 오십 퍼센트 선을 계속 유지하지 않을까요? 뭐 저쪽이 예, 국힘이 어떤 이벤트로 어떤 이슈를 제기하느냐에 따라 약간 흔들릴 수 있겠지만 지금의 모습으로 봐서는 국힘이 저게 무슨 뜻을 모을 수도 없고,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국힘이 지주, 국힘 쪽에서 지지율을 회복하려면 윤석열을 잘라내고 차별화를 해야 되잖아요.
유지한다. 예. 예.
근데 그럴 시간도 지금 너무 없고, 그리고 나와 있는 어떤 소위 주자라는 사람들의 면면을 봐도 그거하고 절연할 만한 용기가 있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지금 계속 만약에 저렇게 이, 이 판에서 말하자면 그쪽 진영의 외침을 주도하고 있는 저 아스팔트 극우를 외면했다가 길거리에서 매주 쌍욕이 난무하는 상황을 맞이할 텐데 그걸 가지고 그 사람이 그 당의 후보 경선에 참여해가지고 이길 수 있다? 그런 생각은 차마 못할 것 같거든요.
예.
그렇다고 해서 명태균 씨 같은 책사가 있어가지고 뭐 여론조사를 가지고 장난질을 쳐서 후보로 만들어 주려고 하더라도 이미 감옥에 가 있고, 그럼 뭐 국힘이 지지율을 회복할 가능성이 별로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상대적으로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이 급상승해서 육십 퍼센트 가까이 갈 수도 있다.
아니 급상승까지는 아니더라도 예, 견조하게 오십 퍼센트 선은 유지하지 않을까.
예. 사-, 견조하게 상승세를.
자, 그러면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확장성은 이미 이제 아, 중도에서 표심이 이렇게 쏠렸으니까 음. 이제 대체로 확인을 했다라는 것으로 갈까, 아니면 확장성이 여전히 더 남아있다. 이번에 중도 보수정당 이야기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이제 정책적 아젠다에서도 어, 상당히 좀 국민들에게 호감을 갖는 정책을 많이 내놨다라고 하면 좀 더 확장성이 있을 것 같습니까?
네.
아니면 상당히 많이 지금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나요?
이재명 후보, 이재명 대표의 개인적인 확장성이, 예, 예, 확장성이 향후의 어떤 정책적 행보나 안정감 있는 그 모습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뭐 더 올라갈 여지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확 올라가지는 않을 것이다.
어이, 예, 그러니까 대선 후보로서 이제 확장성이 어떻게 되는, 예, 예, 예,
왜냐하면 일종의 정서적 비호감층, 그러니까 무슨 소리를 해도 나는 이재명 대통령은 싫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꽤 상당히 존재하는 게 사실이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저도 그런 분들 어쩌다가 한 번씩 만나서 도대체 어떤 부분 때문에 그래, 그렇게 이재명이 싫고 밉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뭐 음모론에 빠져가지고 뭐 이재명 옆에 있는 사람이 다 죽지 않냐 뭐 이런 거는 그래도 그냥 뭐 망상이니까 아, 저, 저거는 저 팩트를 확인시켜주면 저, 저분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 뭐 이럴 수 있는 여지라도 있지만 눈이 뭐 너무 작아서 싫다.
네,
어? 그냥 목소리가 싫다. 뭐 이런 <laughs> 사람들은 그냥 싫은 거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해도 이게 그 회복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에게 이재명 대표의 확장성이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은 아예 차단돼 있는 것이고, 이제 그렇지 않고 그래도 뭔가 나에 대한 이익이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이거를 생각해 보는 분들, 그 다음에 민주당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 언론이 이, 이 색칠하고 또 국힘과 함께 덧씌워 놓은 그 무슨 그 일 인 독주의 이미지 뭐 이런 것들을 얼마나 사람들이 불식하고 그러니까 그 이해할 수 있느냐.
네,
그러니까 민주당이 진정한 민주정당으로서 수권정당의 면모를 갖추고 있다. 이런 점이 그 보이면 그러면 내가 이재명은 싫지만 민주당 후보한테는 표를 주겠다. 이럴 사람들도 꽤 있어 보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분들을 향해서 이제 이재명 대표가 본격적인 어떤 목소리를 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